한 번은 아침에 눈 뜨자마자 먹고 하나는 대회 시작 전에 바로 드시면 좋고요. 안녕 안녕. 오늘은 아미노바이탈 설명하면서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 제품 같은 경우는 이제 대회 이동 중에 이제 먹으면 되거든요. 그러니까 양이 많으니까 탄수화물, 포도당 들어있고 기본적으로 아미노산, 프롤린, 알라닌이 들어있어서 경기 중에 지치지 않게 하는 힘을 주는 거거든요. 대회 시작 전 삼십 분 전에 천천히 한 포를 다 드시면 좋습니다. <laughs> 안녕. 어! 이제 여의도 공원 두 바퀴 뛰고 팔 킬로미터 정도 뛴 상황입니다. 풀코스 때는 한 십 킬로미터 지점에서 한번 에너지젤을 먹으면 좋거든요. 주머니에 있다 에너지젤을 하나 먹어보도록 할게요. 근데 요거는 이렇게 한 손으로도 까기 좋아가지고 풀코스 때는 딱 십 킬로미터마다 십, 이십, 삼십 이렇게 세 번 정도 먹어주면 좋습니다. 근데 이렇게 뛰면서 에너지젤 먹는 것도 꼭 연습해보세요. 생각보다 이게 산맛이 있어서 막 기침도 나고 입에서도 나오고 하거든요. 어느 시점에서 먹는 게 좋은지. 그리고 사실 급수대 바로 직전에서 먹고 물 한 모금 마시는 것도 좋거든요. 그래서 그런 시뮬레이션을 좀 해보시면 좋습니다. 이제 러너스 패키지가 어젯밤에 좀 팔렸더라고요. 여러분, 음, 진짜 감사드리고 제가 더 좋은 정보 많이 나눠보도록 할게요. 그럼 저는 조금 더 뛰어볼게요. 지금 노들섬인데 이렇게 아침에 해 뜨는 거 보고 나면 하루가 진짜 너무 감사하게 시작할 수 있어서.
Here we go again. You think by now I know better.
언니 인사 좀 해줘.
Locked in my head, romanticizing forever.
<laughs> 야, 예쁘다. 철새들이 어딜 가?
Last love I found leaves met the ground and all my roses died.
<laughs> 너 날라가.
Swore I was
회복을 위한 아미노산.
이거 이거 해야 되는 거 아니야, 언니?
아.
이렇게.
<laughs> 일단 어, 해야 돼.
에이에스엠알도 해야 되니? <laughs> 꿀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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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꿀꺽.
<laughs> 달리자마자 먹어야 회복을 빠르게 할 수 있어서 내일도 또 훈련할 수 있습니다.
잘한다 이제 아주 기가 막히네.
나 진짜야, 해 올라왔어. 안녕해줘. 안녕. 여기는 제 약국 삼남매 약국입니다. 이렇게 매달 전시도 하고 좀 아쉬운 부분들이 많은데 달리기 하는 분들이 약국에 와서 에너지 젤도 종류별로 좀 살 수 있고 달리기에 관련된 영양제라든지 이런 거를 한 번에 쫙 볼 수 있게끔 여의도 오면은 이제 삼남매 약국 가면 다 살 수 있다 하게끔 만들어 보는 게 제가 올해의 목표인데 아직 많이 부족하기는 해요. 네, 해서 오늘은 이제 아미노바이탈 처음으로 이제 runners 패키지 하, 만들고 있는데, 러너들마다 좀 제가 권해드리기도 하고 저도 많이 먹어보고 공부도 많이 해보는 한 해가 되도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해서 지금 저는 요즘 아미노바이탈 열심히 먹고 있긴 하거든요. 몸의 컨디션을 좋게 하는 아미노산이 바로 흡수될 수 있게 해서 보통 이거는 운동 삼십 분 전이나 운동 전에, 어, 저는 요즘에 공복에 그냥 눈 떠서 바로 하나 먹고 있고요. 그래서 여기에 보면은 두 개 들어있어서 한 번은 아침에 눈 뜨자마자 먹고 하나는 대회 시작 전에 바로 드시면 좋고요. 이거 같은 경우는 대회 삼십 분 전부터 출발 전까지 쭉 드시면은 이제 에너지를 잘 쓸 수 있게 도와주는 거고, 요거는 이제 에너지젤 뛰면서 먹는 거 하고, 요거는 회복용 아미노산. 이게 리커버리여서 달리고 나서 리커버리 잘 하고 다음날 다시 뛸 수 있게 도와주는 이제 아미노 바이탈입니다. 해서 지금 제가 뭐 마그네슘도 종류별로 많이 갖다 두고, 음, 에너비랑 요런 것도 들어와 있는데 뭐 많이 부족하긴 하지만 그래도 하나씩 준비해 보도록 할게요. 여의도 오시면 한 번씩 들러보면 좋은 약국으로 만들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. 그럼 지금까지 런약사였고요. 이제 동아 마라톤까지 이 주 남았으니까 예, 제가 응원 많이 하고 있고 저도 열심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화이팅!